제가 지금 자가격리 육 일 차인데 생필품이 드디어 도착했어요. 생필품이 도착을 해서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오네요. 아직 팔 일이 더 남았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자, 윤서는 저기서 유치원 화상 수업을 하고 있고, 자, 생필품이 드디어 도착했어요. 제가 지금 자가격리 육 일 차인데 육 일 만에 생필품이 도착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윤서 안녕?
안녕하세요. 저는 홍빠빠티비의 똥꼬입니다.
<laughs> 자, 생필품이 도착을 해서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아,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어, 자가격리 대상자가 되면 여기 서초구의 경우에는 생필품을 택하거나 현금 십만 원을 택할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궁금해서 생필품이 뭐가 오나 궁금해서 일단 생필품으로 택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 그러면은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물이, 물이 왔어요. 여섯 통. 좀 일찍 왔으면 좋았을 텐데 육 일 만에 오는 게 조금 아쉽네요. 일단 김, 김이 와요. 김이 열여섯 봉. 김 열여섯 봉지. 다음 쇠고기 삼 분 짜장 두 개, 쇠고기 카레 두 개, 다음 쓰레기 봉투, 면 마스크, 면 마스크, 다음에 휴지, 네, 휴지 네 개, 화장실, 어, toilet paper 네 개, 다음에 진라면 매운맛, 진라면 매운맛 열 개, 그 다음에 육개장. 오, 다 오뚜기네요. 오뚜기에서 무슨 계약을 맺었나? 전부 오뚜기만 오네. 그 다음에 <laughs> 뭐야, 누구 코에 붙여 이거. 한입소 비엔나 샴푸, 샴푸가 있고, 숯불갈비 후랑크, 그 다음에 김치볶음 비비고, 다음 사골곰탕, 쌀도 오네요. 쌀 건강 잡곡 백미 두 개, 평택쌀 이 킬로그램, 쌀 이 킬로그램, 햇반, 햇반 이어서 햇, 참치캔, 고추 참치도 하나 있네요. 그 다음에 비누, 그리고 칫솔 치약 끝! 이렇게 오네요. 일단 지금 윤서랑 같이 자가격리를 한 지 육 일이 됐고요. 아직 팔 일이 더 남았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윤서랑 함께 열악한 <laughs> 생활을, 뭐 어쩔 수 없어요. 이 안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패드를 줘야 되고, 뭐 낮에는 그래도 온라인 수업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데, 네, 베개 싸움하고 뭐 그러고 놀고 있습니다. 어쨌든, 어, 자가격리 십사 일 동안 잘 해서, 어, 마지막까지 음성 판정 났으면 좋겠고요. 어, 모두들 방역수칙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주지 않도록, 예, 다들 조심해서 모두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 그리고 의료진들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
빠져든다 빠져든다 홍빠빠TV 빠져든다 빠져든다 홍빠빠TV.
신나요?
한다산 주주 come the sun and I say. <laughs>